전신 근육의 균형 있는 발달에는 필라테스가 좋은데요. 특히 짐볼 같은 소도구를 함께 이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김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흡과 함께 몸의 균형을 추구하는 필라테스.
마시고 자, 내쉬면서 후.
스트레칭 요소를 담아냈고 동작을 반복해 근력을 키웁니다.
호흡을 이용해서 균형을 맞춰서 밸런스를 맞춰서 해주셔야 넘어지지 않고 운동을 가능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살을 빼는 다이어트가 아닌 유연하고 균형 잡힌 몸매 가꾸기로 인기입니다. 특히 이른바 powerhouse라 불리는 복부와 허리, 골반과 엉덩이 주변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원래 좀 약간 척추 측만증 있어서 많이 좀 비대칭했었는데 어, 짐볼 하면서 많이 균형이 잡힌 것 같아요. 음.
요가와 비슷해 보이지만 더 역동적인 게 특징인데 효율적인 운동을 위해 흔히 도구나 전문 기구를 씁니다. 그 가운데 짐볼은 소장하기 쉬워 가까운 필라테스 강습장에서 많이 쓰이고 만족도도 높습니다. 볼 위에서 중심을 잡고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좋은 자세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두 번째 수업인데 어, 짐볼 수업에서 균형 잡기가 많이 힘들었고 이 부분이 저한테 많이 부족한 부분인 것 같아서 균형 잡기 위주로 좀 더 몸을 밸런스를 맞추는데 중점적으로.
주된 회원은 여성이지만 최근에는 남성들도 찾고 있습니다. 굵직한 근육보다 날씬하면서도 건강미 있는 몸매를 원하는 남성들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어, 기구에 대한 인식이 더 강해지고 나의 몸에 대해서 더 균형 감각을 더 체크하게 되고 또 그 균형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근력이 어, 힘이 써지는 이런 느낌이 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수업이.
관절과 근육을 과하게 쓰지 않고 세밀한 근육을 키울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해왔던 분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뭐 병원에서 이제 진단을 받고 치료 후에라든지 재활 치료로도 많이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 내가 몸에 좀 틀어진 부분이라든지 균형이 좀 많이 틀어져 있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짐볼을 고를 때는 반드시 앉았을 때 무릎이 구십 도로 구부러지는 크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또 필라테스를 할 때는 허리나 관절에 무리가 없는 범위 내에서 편하고 바른 동작을 유지해야 부상을 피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아입니다.